모든 사람들이 에이디에이치디는 산만한 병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벽을 박차고 뛰어다니는 그런 과잉 증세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그런 인식조차도 없었어요. 근데 미국에서 사는 동안 뭔가 이상해서 일 년간 정신과도 여러 번 방문해보고 외국 자료들도 읽어본 결과 바로 이런 제가 가지고 있던 증상들이 한국에서는 잘 말해주지 않는 ADHD 증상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이걸 몰라서 제 이십 대의 오 년을 허비했어요. 원인을 알게 되자 제 ADHD 증상들을 관리해 나갈 수 있었고 덕분에 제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서도 듣지 못하셨을, 그리고 제가 몰라서 너무나 후회했던, 그리고 그래서 인생이 꼬였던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들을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자신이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자가진단을 내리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가장 초기에 극복 방법으로 썼던 한 가지 아주 간단한 방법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는요, 인간관계를 망칠 수 있는 증상들인데요. 첫 번째, 다른 사람의 말이 끝나기 전에 내 할 말을 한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내 할 말만 한다. 세 번째, 공감력이 부족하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다. 네 번째, 대화의 주제를 쉬지 않고 계속 계속 바꾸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바로 자신은 솔직하다고 생각되는 말이라서 어, 난 솔직해 이러면서 남에게는 상처가 되는 말을 서스름 없이 내뱉는 것입니다. 아마 공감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 역시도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친구들에게서 너는 항상 네 할 말만 하는 것 같아. 너는 내 말을 전혀 듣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너랑은 별로 대화가 하고 싶지 않아. 라는 충격적인 말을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관계가 악화되고 나서야 어, 내가 정말 그랬나? 나 왜 이러지? 라면서 우울해하면서 자책을 했었는데요. 이 역시도 내 문제가 아닌 ADHD 문제였더라고요. 오히려 이걸 알게 된 이후에 제가 좀 더 인지를 하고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이며 그때의 오해를 서로 풀 수 있게 되었어요. 상대와 대화를 할 때 상대의 말을 귀담아 듣고 있지 않다거나 본인의 할 말만 하고 있다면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이었던 체크리스트인 솔직함에 대해서는 아, 솔직한 게 뭐 어때서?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해주는 건데 그게 안 돼? 그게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도 제게 조언을 요청한 지인들에게 솔직함이랍시고 막 무례하게 쏘아붙여댔어요. 바로 팩트라는 정당함 아래에요. 근데 이게 바로 팩트 폭행이지 뭐겠어요. 그죠? 상대를 배려하지 않는 솔직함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충동조절 증상의 일환일 수 있어요. 그래서 ADHD 때문에 내 인간관계가 망가지기 전에 한번 점검해보세요. 다음으로는 제가 가장 착각했던 부분인데요. 두 번째는 내 공간에 대한 무책임함입니다. 증상 첫 번째로는요, 내 방이나 내 책상이 어지럽게 흐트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도 곳곳에 널려 있고요. 두 번째, 치우더라도 금방 원상복구가 된다. 세 번째, 또는 자신의 공간이 그렇게 엉망일지라도 자신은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건데요. 보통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면 어지러운 방들을 상상하실 거예요. 실제 이 방은 에이디에이치디들의 방 상태입니다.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제가 미국에 살 때 제 방도 이런 상태였어요. 이런 방에서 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저 자신은 아무런 불편함도 느끼지 못했다는 거죠. 물론 제 방에 놀러오는 친구들이나 제 룸메이트들은 엄청 학을 떼면서 야, 이거 뭐냐, 돼지우리에서 사냐? 라고 말을 했지만 말이에요. 실제로 방 사진을 본 여러분들도 지금 아, 저런 데서 어떻게 살아 싶으시겠지만 정작 저는 진짜 <laughs> 아무렇지도 않았고요. 아무런 문제의식조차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어, 내가 마음 먹으면 치울 수 있지. 근데 그냥 내가 마음 먹기 싫고 불편함도 못 느끼고 꼭 치워야 돼? 그래서 그냥 내가 게을러서 치우지 않는다 라고만 생각했지 이게 ADHD 증상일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하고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는데요. 사실 에이디에이치디들은 일반인들보다 시야가 좀 좁다라는 연구 결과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의 먼지나 어질러짐을 잘 파악하지 못하고 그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당연히 물건도 잘 못 찾고요. 지금 한번 내 방, 내 책상, 그리고 내 옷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어떤가요? 혹시 지저분한가요? 엉망진창인가요? 그런데 이렇게 엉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전혀 치워야겠다라는 의식이 들지 않았거나 치워도 금방 원상복구가 된다면 당신이 에이디에이치디일 확률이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디에이치디들은 일반인들보다 시야가 좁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에게는 어, 여기 너무 먼지가 많네, 지저분하네, 어, 여기 엉망이다 라는 방의 상태가 ADHD 환자들에게는 어? 뭐 이게 뭐 어때서 그냥 아무 문제도 없는데? 라고 느껴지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꼭 한번 자신의 방문을 열고 체크해 보세요. 근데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 나 아무래도 에이디에이치디인 것 같은데 어쩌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가장 큰 도움을 줬던 첫 스텝 한 가지를 소개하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바로 꾸준함의 부재입니다. 첫 번째 증상은 직장이 있는 분들이시라면 한 직장을 오래 다니지 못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장이 없는 분들이라면 한 가지 일에 열정을 쏟고 시작하신 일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열정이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그라들거나 심지어 그 열정에 대해서 몇 개월간 완전히 까먹고 계셨을 때가 있을 거예요. 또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하다가 결국 하던 일을 까먹는 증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들었을 땐 어, 지루하고 반복적인 일 누가 좋아해? 그냥 어쩔 수 없어서 먹고 살려고 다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런데 실제로 성인 ADHD 테스트지에는 잦은 이직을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 중 하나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직장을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때까지 십이 개월, 즉 일 년을 넘는 시간 동안 직장을 다닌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저는 육 개월 차쯤 되려고 하면 이미 너무 지겹고요. 너무 지루하고 일상이 반복적인 것 같아서 견딜 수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참고 참고 참아봤거든요. 근데 정말 참은 결과 최대 십 개월까지 딱 버티고 결국 그만두게 되더라고요. 남들은 퇴직 수당이니 뭐니 해서 일 년은 꼭 버틴다던데 저는 그 남은 이 개월을 버티는 것조차 너무너무 곤욕스러웠어요. 처음에 그렇게 삼 개월하고 그만두고 육 개월하고 그만두고 그러다 보니까 어, 나 진짜 어떻게 살지? 뭐 해먹고 살지? 라는 걱정이 앞섰는데요. 이 역시도 ADHD 증상 중 하나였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 중에 나는 직장을 한 번도 안 가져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릴게요. 본인이 어떤 한 가지 일에 꽂혀서 막 열정을 다한 시간이 있을 거예요. 한 가지 일을 꾸준히 하지 못하는 당신이라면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아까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한다라는 체크리스트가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실제 연구 결과 일반인들은 에이비씨라는 할 일이 있다고 했을 때 A를 먼저 끝내고 그 다음 B, 그 다음 C 이렇게 순차적으로 넘어간다고 해요. 근데 에이디에이치더들은 이 에이비씨 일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합니다. 어떻게 해요? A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B가 눈에 보여요. 그러면 어쩔 수 없어. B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갑자기 C가 눈에 보여. 그럼 C를 해야 돼요.
아, 근데 그러다가 A라는 일에 대해서 안 까먹으면 그나마 불행 중에 다행인데요. 하는 경우는 이 A라는 일을 완전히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인가 싶잖아요? 아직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실제로 어떤 일을 겪었냐면요. 제가 이렇게 할 일을 하다가 갑자기 배가 고파서 어, 배달 음식을 시킨 거예요. 그랬는데 어, 배달 음식이 도착해 왔다라는 알림을 받았어요. 그걸 보고 아, 이것만 끝내고 배달 음식 가지러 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러다가 배달 음식에 대해서 완전히 까먹고 할 일을 더 해버린 거예요. 비할 일도 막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딱 문득 시계를 봤을 때 어, 사십 분이 지나 있는 거예요. 배달이 온 시간으로부터. 그래서 막 불이 나게 배달을 가지러 갔어요. 그래서 배달을 꺼낸다고 이렇게 주방에서 막 이렇게 꺼내고 있는데 갑자기 주방에 아 막 쓰레기들 치우고 싶은 거 보이고 막 설거지 하고 싶고 막 이런 거예요. 갑자기 집안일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무려 삼십 분을 집안일을 하면서 보내다가 결국 배달이 도착하고 나서 한 시간이 지난 이후에야 한 입 딱 먹게 됐는데 하, 먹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냉장고에 넣어뒀던 경험이 있어요. 대부분 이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셨겠지만 만약에 제 말에 공감이 되셨거나 이랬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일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오늘 총 세 개의 카테고리에서 여러 가지 증상 체크리스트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체크리스트들 사이에서 적어도 세 개 이상이 내 이야기 같다라고 하셨다면 정신건강의학과를 방문하셔서 제대로 진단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찬란한 이십 대의 오 년을 넘도록 아, 나는 왜 이러지? 왜 이렇게 할 일 하나 못 끝내고 책도 한 가지 다 끝까지 못 읽고 직장도 오래 다니지 못하고 정말 왜 이렇게 살지? 라면서 제 자신을 자책만 했어요. 그 결과 자존감이 점점 낮아졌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저 자신조차 저를 믿을 수 없게 되었고 가장 쉬운 길만 선택해왔어요. 그리고 그 선택들이 제 인생을 암흑기로 이끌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에이디에이치디 때문이더라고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을 잠만 자던 제가 그 암흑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진단을 받고 제 자신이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걸 인정하자 오히려 에이디에이치디를 활용해서 성과를 높이는 방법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에이디에이치디를 역이용해서 지금은 예전과는 전혀 백팔십 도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뭐 하냐고요? 저는 지금 현재 파고다 서면에 최연소 토익 강사로 일하고 있으며 조그마한 제 개인 사업까지 하고 있는 사장님이 됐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 나도 한번 나아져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있으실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방법 한 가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당장 일어나서 냉장고에 터치하기인데요. 어, 여러분 너무 간단하죠? 어, 이런 걸로 돼? 라고 싶으시겠지만 진짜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지금 일어나서 냉장고를 터치하고 와보세요. 저는 냉장고 터치하기를 실행하고 한 달 만에 아, 나는 어떤 일도 끝낼 수 없어. 어떤 일도 하지 못해. 너무 게으른 사람이야. 라는 부정적인 자아상에서 어, 나는 누워있다가도 내가 이걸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일어나서 할 수 있네? 어, 나도 되는구나 라는 긍정적인 자아상으로 변화하게 됐어요. 에이디에이치디를 관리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냉장고 터치하기와 같은 작은 성취를 통해 나의 긍정적인 자아상을 먼저 찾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성취들을 통해 긍정적인 자아상으로 변화한 결과 저는, 저는 이제 에이디에이치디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닌 제가 주도하는 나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디에이치디는 절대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의 인생을 바꿔나가는 건 당신의 몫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 제 극복기를 공유하게 된 이유는요. 바로 제 꿈은 이제 저와 같이 에이디에이치디로 실생활에 고통을 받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서부터 출발했는데요. 제가 에이디에이치디로 한참 힘들어할 시기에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고, 그래서 제가 제 인생의 귀-, 인생의 귀한 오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하며 지나갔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는 제가 최대한 줄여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제 꿈이 됐고, 이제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을 하며 에이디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심리학 공부까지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과거에 나와 같은 사람들을 좀 더 구해낼 수 있지 않을까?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앞으로의 영상에서는요, 제가 어떻게 그리고 어떤 작은 성취들을 목표로 했고, 그리고 어떤 시스템을 사용해서 그 성취들을 이루어낼 수 있었는지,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를 따로 떼놓고 어떻게 하면 다 낫지? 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공생하며 에이디에이치디를 역이용해서 잘 살아갈지 방법을 공유 드릴 겁니다. 저와 함께 작은 성취들을 만들고 이뤄내 나가면서 인생의 주도권자가 되어보시지 않겠어요? 그럴 마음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신체릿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